Korea Beach Art Exhibition 한국해변예술전시회가 오늘 일요일 아침 여섯 시 반부터 실시돼가지고 오후 한 시 반까지 실시되어 있습니다. 공동주관처는 그리스의 Yes Sail 항행회사 삼십 년 경력 크루즈 여행사도 있습니다. 그 여행사를 갖추고 있겠죠, 항행회사. 어, 페이스북에 Yes Sail을 치시면은 음, 나옵니다. 인스타그램에도 치시면 나옵니다. 그래서 국제화 시대가 공간은 멀어져 있지만은 육이오 한국전쟁 때 군인들을 파병한 나라가 그리스 아닙니까? 그 그리스 회사 Yes Sail을 아, 공동주관처로 이어서 제가 활동을 한 지가 지금 몇 년째인지 지금 대략 오 년 정도 잡고 있습니다. 한국해변예술전시회가 십일 년을 실시해서 우리가 공동주관처가 그만 있는 것이 아니고 공동주최처는 동반성장연구소 이런 것들이 있고 여러 단체들이 관여하기 때문에 의미가 있고, 일요일 날 이 짱짱한 햇빛 밑에 금호 콘도 옆에 풍경과 통영국제음악당 콘서트홀 풍경을 보면서 어, 나무에 가리지만은 스탠포드 호텔은 저 위에 있고 풍경 속에서 요트장, 금호 콘도, 금호 마리나 요트, 그 요트장이 저거 보이니까 아주 심장합니다.